그쵸? 좋아. 닫혀요. 누르면 쑥 닫힐 거예요. 이렇게 작업해 주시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빈치의 메뉴 개발 담당 고은이라고 합니다. 요새 좀 건강 관련된 이슈로 직접 청을 담근다거나 하는 형태의 수제 음료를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청을 담그실 때 다빈치 저희 패션프루츠 시럽을 오늘 활용을 해서 요 오렌지 청을 같이 담글 거고요. 오렌지 청 메뉴 같은 경우는 저가 좀 아쉬웠던 부분은 오렌지의 단맛이나 이런 것들은 좀 잘 있는데 사람들이 생각하면 딱 떠오르는 오렌지의 약간 이런 상큼한 느낌 이런 게 조금 모자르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신맛이라거나 아니면 약간 조금의 끝에 살짝 더 오는 단맛 이런 것들은 저희 패션프루츠를 같이 함께 넣어서 밸런스가 잡힌 조금 색다른 청을 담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렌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오렌지는 제가 사전에 먼저 뜨거운 물에 살짝 가볍게 데쳐서 겉에 잔류하고 있는 농약이나 왁스 이런 것들을 좀 제거한 상태고요. 세척하신 후에 꼭 물기를 제거를 해주셔야 나중에 청을 만들고 곰팡이가 안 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한 번씩 꼭 꼼꼼하게 해주셔야 되고요. 오렌지는 슬라이스를 해도 되고요. 칼질이 서툴다 아니면 오렌지 휠이 너무 크다 하시면 하프 컷을 하셔도 좋습니다. 과육이 많이 없는 끝부분은 버려주실 거고요. 저는 되는 대로 잘라서, 만약에 가지고 계신 것 중에 슬라이스기가 있다면 슬라이스를 활용해 주셔도 좋아요. 저처럼 half cut whole cut 치다가 어렵다 하시면 하프 슬라이스로 변경해서 잘라주세요. 이럴 때도 끝에 과피만 있는 부분은 버려주시고요. 오늘은 오렌지를 보여드렸지만 취향에 따라서 버릴래요. 이건 빼주실래요? <laughs> 취향에 따라서 레몬을 활용해 주셔도 좋아요. 레몬을 만약에 하신다면 멘타쿠바노 같은 것들을 같이 넣어서 모히또 향이 나는 청을 하셔도 좋겠죠? 요번 거는 하프 컷으로 접을게요. 아니면 패션프루츠 냉동을 같이 넣어서 섞어서 하셔도 좋아요.
청 담그실 때 중요한 부분은 충분히 당도가 있지 않으면 곰팡이가 쓰기 때문에 설탕 양을 덜 넣으면 건강하겠지 생각하지 마시고 설탕 양을 충분히 넣어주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청을 담글 병을 준비해 주시고요. 병은 그냥 쉽게 다이소 같은 데서도 구매하실 수 있고 다양하게 구매가 가능하신데 중요한 부분은 열탕 소독을 한번 해줘야 하기 때문에 꼭 가열을 해도 괜찮은 유리병인지를 한번 확인해 주셔야 돼요. 오렌지 120을 중간에 켜켜이 시럽이랑 같이 섞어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럽과 설탕을. 그래서 오렌지를 먼저 만드시기 이렇게 좀 번거롭다, 하나하나 넣고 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 큰 볼에 한번 재료를 설탕을 한번 넣고 같이 버무려서 1차 작업해 주시고 열탕 소독한 병에 부어주셔도 좋습니다. 네, 여기에 시럽 200을 넣을 거고요. 남은 오렌지를 이렇게 홀로 넣어줄게요. 넣어주시고요. 설탕을 넣겠습니다. 참고로 청을 만드실 때는 과육에 있는 씨는 제거해 주시는 게 나중에 드실 때 약간 쌉싸름한 맛이나 이런 것들이 없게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설탕을 넣어주시고요. 120 넣어야 돼요. 반짝반짝 설탕이 이래서 그쵸? 좋아. 닫혀요. 누르면 쑥 닫힐 거예요. 뚜껑을 닫고 위아래로 한번 섞어줄게요. 네, 설탕을 넣으신 후에 가볍게 섞어주시면 이렇게 설탕이랑 저희 다빈치 패션프루츠 섞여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설탕이 녹을 때까지 한 3일에서 4일 정도 보관해 주셨다가 바로 드셔도 되는데, 이게 과일이 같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후숙이 될수록 조금 더 향미가 더 많이 풍부해져요. 그래서 조금 더 보관하셨다가 드셔도 좋고요. 원하시는 숙성의 맛이 조금씩 다 다르실 거예요. 중간에 한 번씩 체크해 보신 다음에 아, 좋다 하시면 그 부분에 그 기간을 잡아놓고 숙성 기간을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청은 다 숙성기간이 지나게 되면 설탕 입자나 이런 것도 없이 이렇게 맑은 시럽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설탕만 넣고 담갔을 때보다 조금 더 패션 프루츠랑 오렌지의 향미가 조금 특색 있는 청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제조가 되고요. 만약에 패션 프루츠 말고 우리는 오렌지랑 복숭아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각자 한번 드셔보시고 원하는 조합 페어링을 찾아서 아, 우리 집만의, 우리 가게만의 시그니처의 맛이 날 수 있는 이런 flavor 청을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